안녕하세요. 5일 동안 치앙마이를 갔다 왔거든요. 혼자 해외여행 가는 건 처음이어가지고 저만의 시간에 좀 집중하고 싶어가지고 찍지는 못했어요. 궁금하시다면은 제 INSTAGRAM에서 구경해보시는 것도 좋을 듯. 그래서 오늘 아침에 왔어요. 피부가 다 뒤집어 버리셔가지고 이렇게 씻고 왔고 지금 이렇게 짐을 풀고 있는데요. 2일 뒤에 생일이어서 친구를 만나러 가거든요. 그래서 그 브이로그를 한번 담아볼까 합니다. 여기 PM스토어라는 곳이고요. 미니 러그가 되게 많아요, 종류가. 근데 가격도 엄청 저렴하고 제가 또 2000년생이잖아요. 그리고 내가 또 생일이 얼마 안 남았잖아. 근데 내가 이걸 발견했다는 거는 <laughs> 러브라고 적혀있는
사와디카.
나 이거 너 집 어딘지 알지? 아, 존나 웃기네.
정말. 너가 좋아하는 양배추.
고령한 이유가 있는데. 나 이거 존나 좋아하잖아.
당장 너가 좋아하는 쿡.
진짜 미쳤다. 콧구멍 너가 만든 거야?
어.
존나 맛있어. 덮은 게 아니라 얘를 아예 감싸버리셨네? 이게 포인트였구나.
맞아.
맞지? 미쳤는데?
아, 덮은 거는 누구나 할 수 있잖아.
우리 엄마가 그래.
감싸야지. 원래 오므라이스는 덮은 거지.
여기 올라가는데 갑자기 형님들 나타나가지고 너 그런 거 아니지?
저기 본부 잘 보이지?
진짜 있어. 미친.
저는 나이부터 말씀드리면은
머리 아픈 나경.
대화가 잘 되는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 아니, 진짜 내가 라이터를 못 켜서 이거 불을 못 붙이겠어.
눈 감았다. 영수처럼 눈 감았다. 뭐야? 왜 우리 집에 있는 망고젤리가 이렇게 있지? 나 이거 봤어, 나경. 감사합니다. 근데 편지가 없긴 해요. 나경이가 편지를 안 좋아해가지고 그 망고젤리 개많은. 너무 귀여운데?
이쁘다. 너무 이쁘세요.
귀엽죠? 너 이거 뭐야? 너
아니, 그거 여기 이렇게 꼽는 거예요.
잠깐만, 가까이 오지.
이렇게 해가지고.
아, 나 제일 좋아하는 반찬이 진미채 멸치 어묵이야.
엄청 나랑 왜 너 입맛이 똑같아.
나경이가 직접 지은 밥, 직접 만든 미역국입니다. 이거 나경이 어머니표.
별거 없죠.
아, 별거 없다니요. 존나 맛있어. 진짜 내가 딱 좋아하는 미역국 맛이야.
진짜?
어, 나 근데 미역국 진짜 좋아해.
다행이다.
생일에 미역국 진짜 오랜만에 먹어봐. 진짜.
개웃겨. 얼마 안 돼? 작아가지고. 택배가 되는구나.
진짜? 근데 얼마 이상 시켜야 되나?
응.
괜찮지 않아?
응.
그치?
응.
야,
너 유튜브에 자세가 안 됐어.
왜?
삼각대가 없어.
나경, 솔직히 그건 좀 부끄럽긴 해. 이게 삼각대긴 하지.
너 그러고 있었어?
나도 부끄러움 아는 여자긴 해.
나 처음 알았어.
생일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셨어요.
진짜 너무 재밌었고요.
네!
다음 생일에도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.
네.
평일이라서.
벌써 선을 그으세요.
아니 아니. 개추워요.
Get your crayon. Get your.
나 하트, 나 하트.
그러니까 하나 둘. 하트. Emergency, emergency. 어떻게 알았어?